오늘의 말씀에는 대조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육 절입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하나님의 한탄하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심하시고,
이어서 팔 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이 한탄하십니다. 한탄이 무엇입니까? 후회하는 것 이상이죠. 한숨 쉬면서 탄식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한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들의 죄악을 보면서 하나님이 한탄하십니다. 반면 그런 시대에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정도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한탄하게 하시는 인생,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인생을 오늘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마음껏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고 싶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목적 없이 그냥 지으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과 창조의 목적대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과 뜻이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그 나아질 기대를 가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나를 이 땅에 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나를 택하신 목적 무엇일까? 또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뜻을 갖고 계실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 것인가? 놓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동행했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시대를 거슬러 살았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타락한 세상의 영향보다 하나님의 은혜에 더 이끌려 살았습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에 휩쓸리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었습니다. 다르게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노아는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깨어 있었습니다. 깨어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우리 힘으로 세상을 이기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세상을 거스르고 이기는 힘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얼마든지 죄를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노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오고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들어오고 죄와 싸워 넉넉히 이기는 인생이 되도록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은혜를 알고 사는 사람도 있고 모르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늘 불만이 많습니다. 은혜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삶에 조금만 어려워도 불평이 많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아는 사람은 다 뜻이 있겠지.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겠지. 내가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 믿습니다. 감사가 넘칩니다. 힘이 생깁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지금 은혜의 시대입니다.
다르게 사는 힘, 새롭게 사는 힘, 변화되는 힘, 거듭나는 힘, 말과 행동과 생각이 거듭나는 변화된 삶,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 속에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커야 합니다. 우리가 죄 짓지 않으려고 해서 죄 안 짓는 게 아닙니다. 주의 은혜가 임해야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동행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절망스러운 삶이라도 절망을 바라보지 말고 믿음 붙잡고 희망을 바라보고 희망을 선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